안녕하세요. 혹시 사업을 하실 때 정말 큰 챌린지가 있던가 너무 힘들 때, 아, 이제 망했다 했을 때 찾으시는 멘토가 있으신지 아니면 멘토가 없고 혼자 해결하신다면 어떻게 혼자 해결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아, 그 질문 많이 받아요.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아, 이렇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저를 많이 도와주시는 형님들, 사업 선배님들 계시거든요. 그분들이 섭섭하겠지만은 저는 그 없었어요. 특히 어려울 때 찾아갈 수 있는 멘토는 없었었어요, 저는. 왜냐하면 어, 죄송해요. 부끄럽고 저를 얼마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. 그 기대감을 저버리게 하고 싶지 않은 그 소중할수록 그러니까 제 성격인 거죠. 어, 그러니까 생각보다 저는 이게 멘토 찾는 게 쉽지 않았었고 그래서 어느 순간 저는 그런 노력은 안 해요. 막 멘토를 찾아다니려고 그게 주제가 되지 않고요. 오늘처럼 대화 나누다가 오늘 아침에 우연하게 캄 씨이오 만나서 얘기했는데 너무 얘기가 잘 통하는 거예요, 정말. 기가 막히게 inspiration 엄청 많이 받고요. 그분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, 저랑. 멘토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어려울 때 찾아가는 루틴이 있고 그러잖아요. 저는 그거를 practical하게 해결을 하는 연습이 많이 됐어요. 지난 몇 년 동안. 가령 매니지먼트 팀 같이 얘기합니다. 같이 그 problem solving 합니다. 우리가 좋아하는 표현 있죠. Problem solving. 보드한테 얘기합니다. 보드가 그리고 아침에 좋은 말씀 주셨는데 아름다운 모습만 기대하지 않아요. 그리고 오히려 자꾸 그 막 세일즈 모드 있잖아요. 이미 보드인데 네. 투자하셔 같은 배 탔는데 좋은 말하면은 보드들이 옛날에 기억도 안 나는데 맨- 맨날 전에 손을 딱 잡더라고. 세주, you don't have to sell. I'm your board member.
네, 그렇죠. 예.
예, 문제가 뭔지를 더 듣고 싶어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는 practical하게 하는 안정장치를 만들었는데 그게 순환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까쯤에 좋은 질문 주셨지 않습니까? 미국에 나오게 된 건 뭐 decide, decide, 저기 determined한 매너로 나왔는데 저는 그 저희 아버지께서 이렇게 일찍 돌아가시지 않았었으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결국은 저도 막 증명하고 싶고 제가 바보가 아닙니다, 아버지, 어머니, 뭐 제가 그렇게 막 멍청한 애가 아니에요, 이런 것도 있었겠죠, 마음적으로는. 그리고 또 이제 ultimate하게 제가 갈 수 있는 소위 멘토, 제가 가고 싶고 굳이 얘기 안 해도 같이 뭐 소주를 한잔 하고 싶은 우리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거기에 대한 갈증이 너무 센 거예요. 거기에 반대급부로 나온 거더라고요. 해석을 해보니까 이제 저 아들이 둘이에요 지금. 그러니까 그런 느낌 많이 해석이 되더라고요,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. 그래서 이제 그걸 인정을 해요. 어차피 제 성격상 제가 뭐 멘토를 찾아가가지고 해결한 것도 아니고 다행히 이사회가 만들어졌고 우리 매니지먼트가 저를 존중하고 존경하고 지원하는 그런 얼마나 좋은 위치에 있습니까? 그래서 허심탄회 얘기를 합니다. 저의 vulnerability를. 그리고 또 발견한 게 있어요. vulnerability, 나의 약점, 어려운 거 얘기하면요, 굉장히 진솔된 대화를 빠르게 할 수 있어요, 대부분. 근데 그게 쉽지는 않죠, 당연히. 하지만 제 경험상 좋은 사람일수록 그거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고 낮게 평가하고 약점을 막 쭈시고 그러지 않더라고요. 오히려 그걸 더 높이 사고 하시더라고요. 그런 경험 많이 했어요, 저는.